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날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를 향한 위로가 되시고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고 우리를 들으시는 아버지 앞에 마음과 시간을 내려놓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은혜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님과 동행하기 원하는 이 마음 받아주셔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다스리고 인도하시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생각과 어려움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지 않게 지켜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향해 부르짖는 마음과 생각을 받아주셔서 오늘 주님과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탄식하고 힘들고 그래서 주님을 부를 수밖에 없는 많은 심령들 가운데 주님이 곁에 계시고 오늘도 우리와 같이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느끼며 동행하는 한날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 한 장은 이사야서 십오 장에서 십칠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십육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다윗의 장막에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이사야서 말씀으로 제목을 모압의 하나님, 유다의 하나님이라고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유다의 하나님은 우리가 성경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구약에는 하나님은 유다 백성과 약속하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는 유다 백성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십니다. 한 가지 질문 드립니다. 그러면 다른 민족은 어떻겠습니까? 유다 백성의 여호와 하나님은 다른 민족에게는 하나님이 아니실까요? 다른 민족은 하나님의 관심 밖에 있을까요? 다른 민족은 다른 신을 섬기고 살아가는 거고, 유다 백성이 섬기는 여호와로만 계시길 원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에는 유다 백성과 어떻게 지내셨는지를 자세히 그리고 길게 기록해 놓으셨지만 하나님은 온 우주와 천지의 하나님이십니다. 온 심령과 영혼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에 기록된 민족이든 기록되지 아니한 민족이든 영혼이 있는 그곳이라고 하면, 역사가 있는 그곳이라고 하면 거기도 창조주 되시고 다스리는 주님이 되십니다. 오늘 이야기는 모압에 관한 경고입니다. 십오 장 일 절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모압이 멸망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예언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압에도 주님 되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영원하시고 전능하시고 그리고 정의로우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은 모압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하십니다. 십오 장, 십육 장에는 모압에 관한 경고, 모압에 관한 심판을 말씀하시고 십칠 장에는 다메섹, 시리아에 관한 경고를 말씀하십니다. 이 모압이라는 나라는요, 성경에 자주 등장합니다. 아, 유다 민족의 이웃에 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압에 있었던, 모압의 중심에 있었던 곳하고 예루살렘하고 거리가 멀지 않았어요. 뭐 직선거리로 따지면 한 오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되는 곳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이 잘 되고 유다 백성이 흥하면 어디가 약해지고 어려워지나요? 모압이 이렇게 말 그대로 줄어들고 약해지는 거예요. 모압이 세지면, 모압이 강성해지면 누구에게 위협이 됐을까요? 유다 백성, 이스라엘 민족에게 위협이 됐어요. 그래서 이 모압과 이스라엘은 경쟁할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서로 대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이였습니다. 아마 모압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적으로 여겼을 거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모압 백성들을 시기하고 깔보는 장면들이 있었을 거예요. 우리나라 역사에 보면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변방에는 오랑캐라고 불렀잖아요. 마찬가지로 아마 이스라엘 민족에서는 모압의 오랑캐고 모압 입장에서는 이스라엘이 오랑캐인 그런 관계였어요. 그러면 여호와가 유다 민족의 하나님이시면, 주님이시면 모압 백성에게는요, 모압 백성은 버린 백성일까요? 무관심한 백성일까요? 대적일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모압에 관한 심판을 말씀하세요. 모압을 심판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세요. 모압을 재시는 분도, 모압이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못했는지를 재시는 분도 우리 주님 하나님이세요. 모압에 대해서 축복을 주시든 아니면 벌을 주시든, 모압의 연한이 길게 하든 그 나라의 수가 짧게 하든 거기도 주님은 하나님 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모압도 심판하시고 멸망하세요. 마치 유다 민족에게. 유다 민족도 어려울 때 음성을 들으셨고 유다 민족도 하나님을 떠나가면 하나님이 심판하셨듯이 모압도 똑같이 그들이 정의를 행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여 하나님을 찾는다면 그 백성도 유다와 똑같이 축복하실 거예요. 유다 민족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보여주시는 그 백성이라고 하면 모압도 하나님 앞에 교만하고 하나님에 어긋나고 포악하고 정의롭지 못하면 똑같이 심판하신다는 말씀을 하세요. 오늘 읽은 말씀입니다. 육 절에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랬습니다. 이게 무엇과 같습니까? 앗수르를 심판하신 것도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어저께 보았지만 바벨론을 심판하신 것도 한때 바벨론은 하나님이 들어 쓰시던 굉장히 힘 있는 나라였지만 바벨론도 교만했을 때 하나님이 심판하셨어요. 유다도 이스라엘 백성도 교만했을 때 하나님이 심판하셨어요. 마찬가지로 모압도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모압도 교만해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말씀하십니다. 한 걸음 떨어져서 이스라엘 백성과 모압 백성이 경쟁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도 은혜를 주시고 심판도 주시고 모압 백성도 때로는 힘을 주시고 때로는 멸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한 걸음 떨어져서 보면 공평하네요. 그렇죠? 하나님은 공평하세요. 모압이 잘하는 건 잘했다 해주시고, 모압이 강한 건 강했다 해주시고, 모압이 어떻게 하면 교만하면, 교만하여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떠나면 어떻게 해요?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십칠 절에 다메섹에 관해서 하신 말씀도 동일합니다. 이는 내가, 십 절입니다. 아, 이는 내가 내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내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나니. 하나님 공평하십니다. 억울하지 않게 하세요. 하나님 안 믿은 사람에게 안 믿은 보응이 있습니다. 정의롭지 못한 사람들에겐 정의롭지 못한 결과가 있습니다. 남들에게 포악했던 사람들에겐 그런 결과가 있습니다. 모압이나 유다나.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할 게 있습니다. 어떤 게 교만이 아니라고요? 구원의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 아, 구원은 어디? 하나님께 있지. 내 능력의 기초는 하나님께 있지. 라고 겸손한 사람을, 겸손한 민족을, 겸손한 시간들을 하나님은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모압이 그렇게 못했을 때 벌하시고 유다도 벌하시고. 우리는 유다도 아니고 모압도 아니에요. 분명하네요. 모압에도 주님이신 하나님께서, 유다에도 주님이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는 꺾으시고 하나님을 떠나는 자는 벌하시고 잘못하는 자는 심판하시고 좋은 일은 잘하는 일은 계산하신다는 거예요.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의 힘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사는 사람들의 하나님이 되시고요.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공평하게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모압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혹시 여러분들이 경쟁에 대한 모압이 있습니까? 거기가 잘 되면 내가 힘들고 내가 잘하려고 하는데 방해하는 모압과 같은 이웃이 있습니까? 모압과 같은 짐이 있습니까? 또는 모압과 같이 피하고 싶은 시간들이 있으십니까? 뭐 우리가 억울한 것 같고요. 악한데도 잘 되는 것 같고요. 이게 내가 보기에는 저기가 아니었으면 좋겠고 내 감정으로는 저기가 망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공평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님 되십니다. 잘하는 일에도 주님이시고 못하는 일에도 주님이십니다. 겸손하게 구원을 바라는 자에게 구원의 주님이 되시고 교만한 자에게는 심판의 주님이 되신 겁니다. 우리가 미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안타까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해가 안 갑니다. 왜 벌을 주시고 왜 저 사람들은 벌을 안 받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공평하게 하실 것입니다. 유다의 하나님이 은혜의 하나님이고 심판의 하나님이신 것처럼 모압의 하나님도 은혜의 하나님이시고 심판의 하나님이시고 공평한 하나님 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곁에 있는 사람들 때문에 너무 마음 아파하지 않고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베푸실 만한 자에게 은혜 베푸실 것이고 심판하실 자에게 심판하실 겁니다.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듯, 자녀에게 심판에서 돌이키게 하시듯 잘못 가는 사람들은 심판에서라도 돌이키게 하실 것이고, 우리에게 봐주시듯 다른 사람에게도 봐주실 것이고, 우리들에게 연단을 주셔서 훈련시키듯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모압에도 하나님 되시고 그리고 유다에게도 하나님 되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다른 이들의 하나님 되신다는 것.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너무 마음 아파하거나 너무 분노하거나 너무 힘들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기도 하나님 되십니다. 가르치시기도 하실 것이고 심판하기도 하실 것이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너무 우리의 일과 우리 주변 사람의 일에 매몰되기 쉬운 좁은 시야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내 환경의 하나님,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되는 것을 우리가 믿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하여 하나님께서 어디나 계시며 누구에게나 역사하시며 우리의 힘이 되시는 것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사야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우리 십팔 장, 십구 장, 그리고 이십 장 말씀을 묵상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